자, 무료 나눔 일요일 아침인데 일어나서 쭉 한번 봤습니다. 뭐 뽑다 보니까 고등학생들만 뽑게 되네요. 그리고 한 분은 구미 디즈브로가이 분, 지방분이 뽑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볼게요. 자, 댓글 보여드릴게요. 댓글. 배승 어딨냐, 여기 있네. 여기 요분은 왜 뽑혔냐면은 고등학생이래요. 고등학생인데 태클 박스 큰 거 저도 보내기 힘든데 가지러 온대요. 가지러 온대서, 예, 학생한테 돌아갔습니다. 로로와크롱 뭘 줄지는 안 정했는데, 아, 이 친구 로로와 크롬은 한강에서, 예, 초등학생인데 몇 번 만났어요. 그래서 그때 우리 영상에도 나오고 루어도 몇 개 줬는데 여기도 또 했네. 지금 이제 고등학교 올라간다네. 이 친구 워낙 낚시를 열심히 하는 친구야. 뭐 이 친구도 하나 주죠. 뭐 봉강사나이? 봉강사나이, 봉강사나이 여기 있네. 고등학생 봉강사나이. 56cm도 잡았네. 낚시 잘하는 친구인가 보네. 일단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세 분 뽑았고, 그리고 한배에서는 뭐 다른 분 보지도 않았어요. 요분 뽑았어요. 구미 디즈 브르라이, 아, 디즈브르라이. 이분 한 성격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낚시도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, 보니까 요 법인을 예, 올려주신 거예요. 아무튼 축하드리고요. 제가 각각 댓글로, 예, 남겨드리겠습니다. 댓글이 없는 분들은 다 탈락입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26일인가? 3월 26일 영상 바로 올리겠습니다. 3분짜리네.